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17장 1절에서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의 음성을 다 들으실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엿새 뒤에 예수께서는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의 동생 요한을 따로 데리고서 높은 산에 올라가셨다. 그런데 그들이 보는 앞에서 그의 모습이 변하였다. 그의 얼굴은 해와 같이 빛나고 옷은 빛과 같이 희게 되었다. 그리고 모세와 엘리야가 그들에게 나타나더니 예수와 더불어 말을 나누었다. 그때 베드로가 예수께 말하였다. 주님, 우리가 여기에 있는 것이 좋습니다. 원하시면 제가 여기에다가 초막을 셋 지어서 하나에는 주님을, 하나에는 모세를, 하나에는 엘리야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가 아직도 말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빛나는 구름이 그들을 뒤덮었다. 그리고 구름 속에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나는 그를 좋아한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하는 소리가 들려왔다. 제자들은 이 말을 듣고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으며 몹시 두려워하였다. 예수께서 가까이 오셔서 그들에게 손을 대시고 말씀하셨다. 일어나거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들이 눈을 들어서 보니 예수밖에는 아무도 없었다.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명하셨다. 인자가 죽은 사람들 가운데 살아날 때까지는 그 광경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아라. 아멘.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입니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라는 제목하에 오늘 주신 말씀 함께 묵상하고 그 뜻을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우리가 성서를 읽을 때 특히 유념할 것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것은 성서가 모든 시대와 모든 사람들을 위한 하나님의 말씀이기 이전에 우선적으로 특정 시대와 특정 사람들을 위한 하나님의 말씀이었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서의 저자가 있었고 그 저자가 속한 시대의 특정 사람들에게 들려지도록 쓰였다라는 것을 의미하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가정을 해볼 수가 있어요. 성서의 저자는 그가 살았던 시대의 문화와 관념, 세계관을 떠나서 성서를 기록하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말이죠. 적어도 그가 속한 시대의 사람들이 성서를 읽고 이해할 수 있으려면 그렇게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자연스러운 것이죠. 예를 들어서 고려시대의 저자가 동시대에 사는 사람들을 향해 글을 쓰면서 그 시대 사람들의 세계관이나 문화, 관념들을 무시하고 쓸 수는 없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그의 글을 읽고 거기에 담긴 의미를 깨달아서 거기에서 나온 메시지를 삶에 적용하든 아니면 생각을 새롭게 하든 하려면 그렇게 해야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성서를 읽음으로써 1차적으로 성서가 기록된 시대의 세계관이나 관념, 문화들을 만나게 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요즘에 코로나 바이러스 전염 사태를 놓고 그것을 하나님의 심판 행위와 관련지어서 해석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제가 볼 때에 그들이 그렇게 해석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인간을 심판하시는 도구로서 전염병을 일으키셨다고 보도하는 성서의 구절들을 문자 그대로 읽고 적용했기 때문인 것 같아요. 대표적인 예로 신명기 28장 21절을 보면 거기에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정착하게 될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전염병을 내리실 것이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런 구절들이 하나님께서 그분에게 불순종하는 사람들을 심판하기 위해서 전염병을 내리신다고 해석하는 근거 구절이 되는 것이죠. 하지만 이것은 이 구절의 말씀을 들었을 그 당시의 사람들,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의 세계관에서 먼저 해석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의 머릿속에서 전염병은 하나님께서 내리신 징계의 하나로서 인식이 되었어요. 그 당시 사람들의 생각 속에서 그렇게 인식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이러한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의 세계관을 바탕으로 기록된 성서의 구절을 2000여 년이 훌쩍 넘어 오늘 우리의 시대로 바로 수입해와서 적용하면 오류가 생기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날 우리 시대의 세계관에서 전염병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도구로 해석하는 것은 태어나면서부터 시각장애인이었던 한 사람을 두고 그가 그렇게 된 것은 그의 죄 때문이거나 그의 부모의 죄 때문이거나 둘 중 하나이겠다라고 해석했던 예수님 당시의 제자들이나 종교 지도자들의 생각과 다르지 않은 것이죠. 2020년을 살고 있으면서도 2000여 년 전에 이스라엘 사람들의 세계관을 가지고 사는 사람인 것입니다. 성서의 문자에 반영된 다양한 고대의 세계관을 오늘 우리의 시대로 그대로 가져와서 이식하고 적용한 행위에 대해서 우리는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은 성서를 바르게 읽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도 고대 이스라엘과 2000여 년 전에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익숙한 세계관이 반영되어 있어요. 그것을 보여주는 단서는 산, 구름, 그리고 구름에서 들려온 소리입니다. 산이라는 장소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의 심상을 떠오르게 해요. 산 하면 하나님을 만났던 장소라는 것입니다.
모세가 처음 하나님을 만났던 곳도 산이었고 십계명을 받았던 곳도 역시 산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구름하면 하나님의 임재를 저들은 떠올렸어요. 이스라엘이 이집트를 탈출할 때부터 이스라엘은 구름을 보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확인했습니다. 소리도 마찬가지였어요. 이집트를 탈출한 이스라엘이 광야에 있을 때 구름이 덮인 캄캄한 산 위에서 들려온 소리는 곧 하나님의 목소리로 인식이 되었습니다. 산과 구름, 그리고 거기로부터 들려온 소리, 이 모든 것이 예수께서 변모하신 내용을 담고 있는 오늘 본문 말씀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렇다면 이 본문 말씀을 접했던 유대 기독교인들은 적어도 이 본문 말씀을 접하면서 이러한 기대를 했을 것이라고 가정해 볼 수가 있죠. 예수님과 그분의 제자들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겠구나 라고 말이지요. 그리고 실제로 본문 말씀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하나의 황홀경을 경험했다라고 보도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렇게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본문 말씀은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제자들이 경험했던 황홀경을 통해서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이겠구나 라고 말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읽기는 그것을 찾아내는 과정이 될 것입니다. 이제 말씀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12제자 가운데 세 사람만을 데리고 높은 산으로 오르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갑자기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죠. 예수님께서 환한 빛으로 빛나셨을 뿐 아니라 예수님 옆에 모세와 엘리야도 함께 있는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은 그 광경을 보고 넋을 빼앗겨버려요. 그리고 그들 가운데 한 사람인 베드로가 무의식 중에 이런 말을 합니다. 주님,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습니다. 원하시면 제가 여기에다가 초막을 셋 지어서 하나에는 주님을, 하나에는 모세를, 하나에는 엘리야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그때 빛나는 구름이 그들을 덮으면서 그 속에서 소리가 들렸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나는 그를 좋아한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이 소리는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에 그분께서 들으셨던 소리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제자들도 그 소리를 들었죠. 구름 속에서 나는 소리를 들었던 제자들은 그것이 곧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낸다라는 것을 알고 땅에 엎드려 두려움에 떨고 있었습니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면 죄인이라는 그 부정함 때문에 반드시 죽게 된다라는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제자들이 한창 두려움에 떨면서 땅에 엎드려 있을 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거라, 두려워하지 마라. 그 소리를 듣고 고개를 들었을 때 제자들은 알아차립니다. 황홀경이 끝났다는 것을 말이죠. 예수님은 그들이 본래 알고 있던 예수님의 모습으로 돌아오셨고 그분 주위에 있던 모세와 엘리야도 사라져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인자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그 광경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마라.
여기에서 광경이라고 번역된 단어는 일반적이지 않은 환상적인 광경에 가깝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께서 빛나는 모습으로 변모하신 것을 두고 그분의 신성을 드러내는 사건이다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만이 아니라 함께 있었던 모세와 엘리야도 빛나는 존재라고 보도하는 누가복음의 내용을 따르면 예수님의 변모 사건이 예수님의 신성을 드러내는 사건이라고 말할 수는 없죠. 오히려 예수께서 빛나는 존재로 변모하신 것은 구약의 다니엘서 12장 1절에서 3절을 근거로 해석되어야 합니다. 다니엘서에서의 해당 말씀은 부활한 사람들 가운데 밝은 빛처럼 빛나게 될 사람들이 있을 것이라고 암시하고 있습니다. 해당 구절들은 종말론적인 메시지를 가지고 있어요. 이와 유사하게 하나님 나라에 대한 비유를 말씀하는 마태복음 13장 36절에서부터 43절의 말씀을 보면 거기에서도 종말의 해와 같이 빛나게 될 의인들에 관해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본문 말씀 속에서 예수께서 빛나는 존재로 변모하신 사건은 종말론적인 것으로 해석될 수가 있죠. 다시 말해서 예수께서 빛나는 존재로 변모하신 것은 종말의 때에 부활한 하나님의 백성이 받게 될 영광을 보여주는 사건이다 라고 해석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적어도 이 사건은 이것을 말해주는 것이죠. 성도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여기에서와 같이 예수께서 받으신 영광처럼 종말의 때에 그와 같은 영광을 주실 것이다 라는 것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영광이 곧 성도들이 현실 속에서 인내해야 하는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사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장면을 묘사하는 본문 말씀을 염두에 두고 읽어야 합니다. 마태복음 27장 33절에서부터 54절의 말씀을 관찰하면서 오늘 본문 말씀을 읽으면 이곳과 저곳이 서로 병행과 대조를 보이고 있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돼요. 그것들을 나열해보면 예수께서 변모하신 이곳 산에서는 영광을 받으시지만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저기 골고다 언덕에서는 수치를 당하십니다. 또 여기에서 예수님의 옷은 환하게 빛을 내고 있지만 저기에서는 예수님의 옷이 벗겨지고 병사들이 제비 뽑아 가져가죠. 그리고 여기에서는 예수님의 양옆에 각각 율법과 선지자를 대표할 뿐 아니라 이스라엘의 위대한 영웅으로 여겨지던 모세와 엘리야가 있지만 저기에서는 강도들이 예수님의 양옆에 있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여기에서는 밝은 구름이 현장을 가득 채우지만 저기에서는 어둠이 땅을 덮고 있죠.
그리고 여기에서는 황홀경에 취한 베드로가 예수님과 함께 여기에 있고 싶다라고 고백하지만 저기에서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합니다. 여기에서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가리켜 직접 당신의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말씀하시지만 저기에서는 형을 집행했던 병사들 가운데 하나인 이방인 병사가 그의 입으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라고 말을 하죠. 이처럼 예수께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모하신 사건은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사건과 하나의 짝을 이루는 것으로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본문 말씀에서 제자들이 보았던 황홀경은 잠시뿐이었어요. 베드로는 그 황홀경에 취한 나머지 거기에서 영원히 머물기를 소원합니다. 하지만 베드로가 있어야 하는 현실은 그 황홀경 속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었어요. 황홀경 중에 빛나는 구름 속에서 제자들이 들었던 하나님의 음성은 예수께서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이시며 하나님께서 그를 좋아하신다라는 것과 그의 말을 들으라는 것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께서 변모하신 사건으로부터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던 것이고 그분의 말을 들으라는 부르심을 받게 되었던 것이죠. 이것이 그들이 황홀경 속이 아니라 현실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들에게 요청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0장 14절은 예수님의 말씀을 이렇게 전합니다. 나는 선한 목자이다. 나는 내 양들을 알고 내 양들은 나를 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우리와 그분 사이에 양과 목자의 관계가 성립되고 있음을 전제로 합니다. 제자들이 황홀경 중에 하나님께로부터 예수님의 말을 들으라는 요청을 받은 것도 결국 양과 목자의 관계 안에서 목자이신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 곧 제자가 양으로서 부름을 받은 목심을 뒷받침하는 것이죠. 하지만 목자의 음성을 들으면서 따라가야 하는 양에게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께서 변모하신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것은 곧 종말에 부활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예수님의 영광에 동참하게 될 것이라는 소망이기도 하죠. 어찌 보면 예수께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모하신 사건은 예수님에게도 중요한 사건이겠다 싶습니다. 왜냐하면 비록 잠시지만 예수께서 변모하신 사건은 십자가로 나아가야 하는 현실의 끝에 하나님께서 그분을 영광스럽게 하실 것임을 미리 맛보고 확인하는 경험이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도 그 영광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그분께 주어진 험난한 십자가의 길을 끝까지 완수한 것일지도 모르죠. 앞에서도 잠깐 언급하였지만 하나님 나라에 관한 다양한 비유가 담긴 마태복음 13장 가운데 알곡과 가라지의 비유를 보면 하나님의 나라가 완전하게 임하는 종말의 때까지 살아가야 하는 성도의 상황이 어떠한 것인지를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여전히 알곡과 가라지가 한데 뒤섞여 있는 상황입니다. 성서는 예수께서 이 세상에 오시면서부터 종말론적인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다라고 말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에는 악한 자들이 끊이지 않고 그들의 틈바구니에서 고통받는 의인들의 현실도 끊이지 않습니다. 마치 알곡과 가라지가 뒤섞여 있는 들판처럼 말이죠. 종말론적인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는데도 여전히 불의에 억압받는 의인들의 삶이라는 것이 존재하고 그에 따른 탄식이 끊이지 않는 현실을 살아가는 성도들을 향해서 성서는 예수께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모하신 것을 보여주면서 끝까지 신앙을 지켜내는 성도들도 아버지의 나라에서 그처럼 해와 같이 빛나게 될 것이라는 소망을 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 앞에 초대된 오늘의 우리도 여전히 예수님 시대로부터 이미 시작된 종말론적인 하나님의 나라의 시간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인간의 이기심과 거짓 그리고 탐욕이 초래하는 수많은 폭력과 수탈의 사건들은 여전히 이 세계 속에서 끊이지 않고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불의한 자들에 의해서 십자가형에 처해야 했던 현실처럼 오늘 우리가 당면하고 살아가는 이 현실도 그것과 그리 멀지 않지요. 이 세상에도 알곡과 가라지가 뒤섞여 있는 것입니다. 이 시대에 우리에게 성서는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저 산에서 예수께서 영광스러운 모습을 변모하신 이 산을 바라보라고 말하고, 반대로 예수께서 영광을 받으신 이 산에서 십자가의 수치를 당하신 저 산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내일의 소망을 가진 사람이 오늘을 살아낼 수 있는 것이기 때문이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양이 목자의 음성을 듣고 의지하듯 저희가 주님의 음성을 분별하여 듣고 행할 수 있기를 빕니다. 거짓이면서도 진리인치 않은 소리를 분별할 수 있도록 저희의 지성과 영성을, 그리고 공동성과 상식에 대한 감각을 일깨워 주십시오. 알곡과 가라지가 뒤섞여 있는 들판처럼 때로는 저희가 이 현실에서 경험하는 부조리함이 저희를 지치게 하고 주님에게서 멀어지게 만들더라도 부활한 하나님의 백성이 얻게 될 영광의 소망을 따라 묵묵히 저희에게 주어진 길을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언제나 어디에서나 성령님을 통하여 저희 곁에 또 저희 안에 계시며 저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